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래간만에 일찍 일어났어요. 지금 제가 좋아하는 시장 시리와타나마켓에 가고 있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음식을 좀 사다가 아침을 차려 먹으려고요.
한번 천천히 둘러보고 맛있는 거를 좀 골라볼게요. 이렇게 맛있는 꼬치집 있어요. 여기도 맛있어 보인다. 근데 저는 전에 먹었던 그 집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그 집 찾을 수 있으면 그 집에서 살까 봐요. 소세지, 전에 먹었었죠, 소세지. 또 이거. 여기도 삶은 채소를 팝니다. 그때 프레에서 먹었었죠. 치킨이랑 튀긴 돼지고기도 팔고요. 시장은 언제 봐도 재밌어. 왜냐면 규모가 꽤 되거든요. 그리고 맛있는 걸 많이 팔아요. 그래서 제가 이 시장을 좋아합니다. 반찬 파는데. 이렇게 보면은 다 맛있어 보이는데 이상하게 이렇게 반찬 종류를 잘 안 사게 돼요. 뭔가 향이 강할 것 같은 그런 선입견이 있나 봐. 여기는 완전 큰 반찬 가게. 오, 여기가 쫙 반찬 가게네. 언제나 어디서나 맛있는 달걀 부침. 우리나라 마늘종 반찬이랑 비슷하게 생긴 것도 있어요. 엄청 큰 생선. 이것도 맛있어 보여요. 해산물이 많네. 채소. 여기서 직접 조리를 하세요, 바로. 과일이 이렇게 포장해서 파는데 10바씩 해서 팔아요. 와, 나 이거는 처음 보네. 거의 20바트부터 시작하거든요. 이거 너무 괜찮다. Jackfruit 보니까 닌빈 생각난다. 닌빈 숙소에서 아주머니가 까주시던 거 생각나요. 옥수수도 엄청 싸죠. 20밧, 25밧이에요. 스프링롤도 팔고. 여기는 스낵 종류인가 보다. 그리고 말린 과일 이런 거, 견과류도 팔고. 이거 맛있겠다. 이것저것 섞인 거. 앞쪽으로는 과일 가게 있습니다. 이렇게 몰려있어요, 과일 가게들이. 이것도 예쁘죠? 너무 예쁘다. 당길 뻔했어요. 김이 모락모락. 근데 위에 올려진 이게 뭔지 모르겠네. 마늘인가? 마늘이랑 강황인가? 이거 피시 케이크인가 보다. 저 난에서 먹었던 거. 그거 같아요. 이거는 거의 도시락. 밥이랑 여러 가지 반찬 위에.
주방에서 막 채소 깎고 그러는 게 번거로워서 채소를 못 사가지고 갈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왔으니까 구경은 해볼게요. 특별한 건 없지만 그래도. 아, 나 배추 사가지고 가서 밥 쌈 싸 먹고 싶다. 아, 여기 토마토 맛있어 보인다. 토마토 하나 사가야 되겠어요. 아, 토마토 샀습니다. 여기 토마토, 오! 어머! 아저씨가 이거 주셨어요. Thank you. 어머, 어머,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20바트. 저기 아저씨. <laughs> 엄청 친절하셔. 감사합니다, 아저씨. 어머, 여기 다양한 종류의 밥들이 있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 종류별로. Salty coconut rice. 여기 있는 거는 밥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뭐가 같이 들어간 거라서. 디저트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 그러는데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뭐가 제일 맛있냐고 하니까 여기 아주머니는 이게 제일 맛있대요. <laughs> 보기에는 안 그래 보이는데 그래도 추천해 주신 걸로 한번 사가지고 가볼게요. 이제 드디어 꼬치를 살 때가 왔습니다. 전에 저 여기서 사 먹었는데 너무 만족해서 여기서 사가려고요. 어머, 똥집도 팔아. 곱창 먹고 싶은데 곱창은 안 파네요, 여기는. 이렇게 장을 봐가지고 갑니다. <laughs> 얼른 가서 차려 먹을게요. 맛있어 보이는 거는 많은데 뭔가 여러 가지 이유로 <laughs> 좀 시도하기 힘든 것들이 있어요. 아무튼 잘 사가지고 갑니다. <laughs> 지금 제가 산 것들은 거의 다 제 입맛에 맞는 것들이에요. 그렇게 향신료가 강하고 그런 것들이 없어가지고 별로 산 것도 없는데 무거워요. <laughs> 아무래도 오이랑 토마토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숙소 거의 다 왔어요. 앞에 스텝산이 딱 보이네요. 빨리 가서 준비해서 먹자. 지금 사온 것들이에요. 이거 20밧, 20밧, 이거 다 해서 30밧, 이거 14밧. 엄청 저렴하죠. 아무튼 지금부터 차려보겠습니다. 상 다 차렸어요. 맛있겠죠? 저는 이 바나나 잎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laughs> 같은 밥이더라도 이렇게 있으면 더 예뻐. 우선 밥을 한 입 먹어볼게요. 이거 바나나 들어간 거다. 바나나. 맛있어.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 얘는 고구마 들어간 거.
둘 다 너무 맛있다. 고추장 <laughs> 꺼냈어요. 귀찮은데 꺼냈어. 오이 때문에. 맛있어. 지금 다 성공인데 제가 정말 궁금한 건 얘예요. 얘 치킨이랑 무삥을 먹어봤었는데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치킨이냐고 그러니까 약간 망설이면서 yes 이러는데 이게 뭐지? 치킨인데 무슨 부위가 좀 특이한 데인가? 그리고 얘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디저트. <laughs> 엄청 다네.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 쫄깃쫄깃해요. 그 깨가 들어가서 되게 고소해. 이거 완전히 코코넛 밀크 맛. 아, 얘 코코넛 과육도 들어가 있다. 달달하고 맛있어요. 얘는 조금 있다가 밥 다 먹고 먹어야 되겠어요. 너무 달아. <laughs> 밥이 너무 맛있다. 무삥 먹어볼게요. 꼬치가 좀 달다 싶을 때는 이걸 먹으면 돼요. 치킨. 이 집은 무삥보다 치킨이 더 맛있어. <laughs> 아무튼 다 맛있습니다. 밥이 양이 너무 작지 않나 했는데 이거 다 같이 먹으면은 배부를 것 같아요. 음식이 지금 전체적으로 달아. <laughs> 꼬치도 달고 밥도 달고 이 디저트도 달고 고추장을 꺼내길 잘했어요. 이 고구마 밥도 맛있어요. 이거 두 개는 반찬이 필요 없다. 이것만 먹어도 정말 맛있다. 맛있다. 무삥을 원래 달게 만드나 봐요. 거의 다 달아. 근데 유일하게 제 입맛에 딱 맞았던 데가 방콕에 있는 센트럴 엠바시. 거기는 그렇게 안 달더라고요. 치킨이 맛있어, 치킨이. 이거 뭘까? 아, 목이랑 이런 거네. 여러분, 얘 분리해봤거든요. 여기 막 목도 있고 되게 기름 덩어리들이에요. 이런 거. 이거는 별로니까. 물론 취향에 따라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먹을 게 없어요. 그리고 아무리 봐도 이거 닭 아닌 것 같아. 껍질이 이렇게 두꺼울 수가 없어. 이건 못 먹겠다. <laughs> 버려야 되겠다. 이게 달기 때문에 이거를 한꺼번에 다 먹기는 힘들 것 같고요. 한 네다섯 번 나눠서 먹으면 엄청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맛없는 건 아닙니다. 맛있어요. <laughs> 달아서 그렇지. 밥 다 먹고 수건 교체하고 이제 방으로 들어가려고요. 아, 밥 먹고 나니까 이렇게 졸립죠? 아, 오늘은 좀 나가봐야 되는데 조금 쉬었다가 카페나 놀러 갈게요.
숙소 옆에 있는 사원이에요. 지금 카페 가려고 나왔는데 어차피 가는 거 여기를 통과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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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멋있다. 이렇게 색깔이 짙으면은 뭔가 있어 보여. 여기 사원 바로 옆에 마사지 하는 데 있거든요. 사원 안에 있는 어떤 마사지 가게가 엄청 잘한다 그러던데 여긴가? 느낌이 그래요. 가격도 엄청 싸. 나중에 여기 와서 한번 받아볼까요? 저번에 왔을 때 치앙마이를 엄청 걸어 다녀서 거의 봤다고 생각했는데 안 본 데가 많네요. 이 길도 처음 걸어봐요. 이 근처까지는 왔었는데. 타보지는 않았지만 우리 따릉이 같은 거 여기 있습니다. 사용 안 하는 툭툭이 같아요. 여러분 다 왔습니다. 학교에서 커피 마시냐고요? 그거는 아니고 여기에 농아학교가 있어요. 근데 그 농아학교 바로 옆에 있는 카페고요. 저기. 와, 멋있다. 어머, 설명하다가 지금 너무 좋아서. 정원이 정말 예뻐요. 일반적인 정원 느낌이 아니라 무슨 열대우림 들어와 있는 것 같아. 너무 멋있네요. 엄청 시원하다. 와, 커피 가격도 엄청 싸요. 따뜻한 건 35밧, 아이스는 45밧. 와, 아이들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내부는 그냥 평범한데 밖에 정원이 정말 예쁘고 그리고 또 좋은 의미로 운영되는 카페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한 번쯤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에어컨 바람 맞으며 안에서 마시고 싶지만 이 예쁜 모습을 포기할 수가 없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도 그렇게 덥지 않아요. 지금 옆에 물이 있어가지고 이 물소리 너무 듣기 좋다.
되게 부드러워요. 맛있어요. 괜찮아. 여기는 멍 때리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딱 물소리 들으면서 멍 때릴 분위기야. 모기는 없겠지? 여기가 제가 아까 갔던 시리와타나 시장 그리고 두리안 콘도 거기 다 근처예요. 여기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종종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큰 나무가 중앙에 턱 있습니다. 완전 커, 완전. 초등학교 때 학교 앞 떡볶이집에서 엄청 사 먹었는데 아, 옛날 생각나네. 지나가다가 또 예쁜 그래피티 발견. 짠! 롱 넥 여인인가 봐요. 엄청 예쁜 고양이 있네. 오, 눈 봐. 눈 색깔이 양쪽이 달라. 어머, 신기해. 언니 한 번만 보자. 어머. 치앙마이는 이렇게 구석구석 예쁜 데가 많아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예쁘지 않나요? <laughs> 이런 것도 있어요. 멋있어. 제 영상 시즌1에서도 보셨겠지만 치앙마이에는 그래피티가 많습니다. 막 특별한 장소를 가지 않아도 이런 거 보는 재미죠 뭐. 지금 와로롯마켓 가는 중인데 저 예전에 살던 그 동네에 왔어요. 여기에서 1분 거리에 있어요. 저 예전에 살던 데가. 아, 괜히 반갑다. 어제도 지나가긴 했지만 여기 올 때마다 그때 생각이 날 것 같아. 저 자주 가던 카페 리뉴얼 했나 봐요. 내부가 좀 예뻐진 것 같은데? 여기 라탄 파는 가게, 그리고 저기 옆에 유명한 카페. 오늘은 그래도 사람이 좀 덜하네. 여기 항상 바글바글 하거든요. 치앙마이는 걷기만 해도 재밌어. 제가 좋아하는 팟타이집이 나오네요. 이따가 오면서 먹어야지. 여기 팟타이 정말 맛있어요. 가격 대비.
와로롯마켓 가는 길에 왜 이런 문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중국스러운데 와로롯 마켓에 왔습니다. 뭐 살 게 있어서 온 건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꼬치구이를 여기서 팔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꼬치. 지금 5시 반 정도 됐거든요. 와, 팟씨유랑 이런 누들들 20바트예요. 엄청 싸다. 근데 내가 좋아하는 그 닭꼬치집이 안 보인다. 아직 안 나오신 건가? 없어진 건가? 집은 아니고. 엄청 달겠지? 누들 파는데. 여기 쏨땀 파나 보다. 아보카도 엄청 싸죠. 이렇게 큰 게 두 개에 40바트야. 내가 좋아하는 꼬치구이집 없어졌어. 아, 아쉽다. 거기가 진짜 맛있는데. 여기 있었거든요? 근데 없어요. 이제 날이 저물 때가 돼가지고 어둡죠. 아, 콜라가 마시고 싶은데 콜라를 요즘 너무 많이 마셔요. 세븐일레븐이 저를 유혹하네요. 근데 요즘 콜라를 너무 많이 마시거든요. 거의 하루에 2개씩 마시는 것 같아요. 생과일 주스 같은 거 있으면은 마시면 좋은데. 파인애플 샀어요. 여기 근처에 작은 공원 있거든요. 거기 앉아서 먹을게요. 오다 보니 핑강까지 왔어요. <laughs> 여기 와로롯마켓 바로 옆이니까. 여기에 쌍캄팽, 맥간뻥, 람푼 이런 데 가는 미니밴들이 있거든요. 여기 핑강 앞쪽으로는 꽃시장이 쫙 있습니다. 꽃향기 너무 좋다. 핑강을 보면서 파인애플을 먹자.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달달 새콤 파인애플 맛있겠죠? 근데 과일은 림핑마켓이 맛있어요. 필요한 게 있어서 마야몰 가야 되거든요. 가면은 과일 좀 사가지고 올까 봐요. 지금 핑강 위 다리로 올라왔습니다. 예쁘죠? 여기 밤에도 좋아요. 여기 라이트 켜지거든요. 쫙 켜지고 저쪽 카페 있는 데들도 다 켜지고 해서 예뻐요.
구름이 막 휘몰아쳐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 같지 않아요? 느낌이? 여기가 밤 되면 아주 예쁘답니다. 밤 될 때까지 기다리고 싶은데 <laughs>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좋아요, 여러분. 치앙마이 오시면 낮에도 오시고 밤에도 와보세요. 정말 둘 다 매력이 좀 다르니까. 완전히 밤이 되지 않았을 때 이렇게 켜진 가로등도 되게 멋진 것 같아요. 오늘따라 왜 이게 이렇게 예쁘지? 팟타이 5 로드에 왔습니다. 여기서 먹고 가야지. 솔직히 지금 배는 안 고픈데 그래도 여기 왔으니까 먹고 가야 돼요. 제가 엄청 좋아하는 팟타이. 그리고 이 집은 이렇게 야채도 또 따로 주세요. 거짓말 안 하고 30초 만에 나와요. 라임은 꼭 뿌려줘야 돼. 아, 신난다. 내가 좋아하는 팟타이. 맛있어. 역시나. 생숙추를 더 넣었거든요. 이거랑 같이 해서 먹도록 할게요. 배가 부른데 들어가네요. <laughs> 맛있으니까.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이제 계산하고 가겠습니다. 먹고 났더니 날이 어두워졌어. 이제 숙소로 고고.